네, 안녕하세요. 서울중고차TV 리프레시카 중고자동차 복원 중고수입차 전문업체 장안오토랜드입니다. 시작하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저희가 F10 528i 실키식스 모델인데 이제 11년 4월 이후 around view 사양과 이제 18인치 휠이 들어간 거를 데려왔습니다. 네, 일단은 이 차는 사실상 가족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차주분의 부모님이 신차로 첫 출고하셔서 법인 명의로 그렇게 해서 타시다가 이제 개인 명의로 이전하신 후 계속 타신 차량이며, 네, 광진구 그리고 강남구에서 많이 돌아다니던 차량입니다. 네, 일단은 차 되게 이쁩니다. 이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고요. 이 차의 키포인트가 뭐냐면, 실내가 미쳤습니다. Oyster 실내입니다. 베이지 아니고요, 시나몬 시트 아니고요, oyster 컬러입니다. 저도 살면서 oyster 컬러의 실내 내장이 들어간 F10 5 시리즈는 오피셜 사진에서만 봤지 제 지금 눈앞에서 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일단은 oyster 컬러, 네, 그리고 깨끗합니다. 되게 이쁘고요. 네, 다시 이제 외관 돌아가겠습니다. 네, 일단은 보시면 네, 되게 깨끗하고요. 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정비 내역을 말씀드리자면 오일 pan 누유 작업하고, 그리고 이제 휠 하우징 누유 작업, 그리고 이제 활대링크 갈았을 거예요. 그리고 전차주분이 판매 직전에 이제 바노스 볼트 리콜 받으시면서 그때 좀 손을 봐놓으셨는데, 그때 엔진오일도 갈아 두셨지만 뭐 저희가 어차피 오일 pan을 작업하려면 내려야 되기 때문에 네, 엔진오일은 다시 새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엔진오일도 교체돼 있고요. 깨끗하죠? 네, 이거는 일단은 oyster 내장 실내만으로도 되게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가치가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이쁩니다. 가죽 상태도 양호하고요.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명불허전 제가 또 좋아하는 타이어죠. 한국 타이어 S2AS 컴포트 계열 끝판왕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타이어입니다. 네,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2, 3만 킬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앞 타이어는 네, 앞 뒤에보단 조금 없네요. 한 2만 킬로 정도 예상합니다. 자, 이제 시동이랑 걸어볼게요. 시운전 영상을 찍고 와가지고 지금 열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 전동 시트 좌우 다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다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아, 조용합니다. 역시 이래서 6기통 실키식스죠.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나오고요. 한 번 더 터치해주면 around view도 지원합니다.
네, 이런 거 이제 저희가 교체했습니다. 파킹 버튼. 그리고 스타트 버튼은 교체 예정이고요. 동일한 이 무광 순정 타입으로 교체 예정입니다. 공조기 버튼 까진 데 없습니다. 교환했고요. 바람개비. 자, 서비스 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참고로 10년 10월 이후 사양이기 때문에 순정 블루투스 오디오 됩니다. 10년 9월까지는 네, 이상 없고요. 블루투스가 되지 않습니다. 네, 모두 오케이. 참고로 아시다시피 브레이크 계통은 안 좋으면 리셋이 진짜 안 됩니다. 나머지는 리셋 가능한 부분이고요. 자, 이상 없고 내비게이션 보시면 군자교 보이시죠? 네, 장안평 매매시장 맞습니다. 허위 매물 아니란 얘기입니다. 혼도 잘 되고 창문 다 잘 됩니다. 다시 닫아보겠습니다. 사이드미러도 잘 됩니다. 아, 맞다. 오늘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꿀팁입니다. F10 타시는 분들. F10 5 시리즈 제가 여태껏 사고 팔고 타보면서 느낀 건데, 썬루프가 고장나거나 물이 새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 리셋하면 거의 다 잡혀요. 이게 리셋을 하는 상황이 왜 발생하냐면, 중간에 이제 배터리가 약간 오락가락 했거나 아니면 이제 뭔가 끼임에 이물질이 걸렸었을 때, 그럴 때 이제 원터치로 이제 동작이 안 되게끔 설계가 돼 있는데요. 제가 오늘 리셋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차 문을 잠급니다. 그 다음에 다 닫힌 상태에서 이거를 17초 동안 누르고 있을 거예요. 자, 완전히 닫았으니까 누를게요. 6, 7, 8, 9, 10, 11. 아, 시간이 너무 안 갑니다. 네, 17초 동안 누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동작을 합니다. 네, 참고로 이때 손 떼시면 안 돼요. 위 창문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고장나는 경우는 거의 못 봤어요. 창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끝까지 닫으신 다음에 네, 위로 여는 버튼을 17초 동안 누르고 계시면 리셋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있으면 리셋이 끝났고, 아까도 원터치도 안 되는데 지금 이제 원터치로 동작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썬루프 초기화가 완료됩니다. 아무튼 썬루프도 이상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원터치도 잘 작동하고 있죠. 자, 틸트를 해보겠습니다. 틸트도 잘 되고요. 아, 이거 다 순서가. 네, 썬루프도 완벽 작동합니다. 엔진 소리 이제 한번 들려드릴게요. 열이 좀 있으니까 마음 놓고 밟아보겠습니다. 엔진 소리도 이상 없이 좋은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네, 엔진룸 보시기에 앞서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네, 중고차 딜러표 내작소 PBO 삐까번쩍 클리닝 완료되어 있고, 보시면 네, 여기 필터 하우징 누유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헤드 커버는 전차주분이 이제 직전에 작업을 하셨어요. 왜냐면 이게 바노스 볼트 리콜을 받으려면 이 헤드 커버를 열어야 되거든요. 열게 되면은 당연히 가스켓도 교환을 다시 해줘야겠죠. 이게 막 있잖아요. 그 강제적으로 교환이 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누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일팬은 저희가 잡았기 때문에 3종 누유 모두 없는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냉각계통 또 뭐 벨트류 이런 거 다 이상 없습니다. 깨끗한 좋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 528i 오이스터 시트 차량 시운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조용합니다. 엔진 오일도 갈아져 있고 누유도 다 잡았고, 이 시트 색상은 게다가 볼 수가 없어요. 진짜 베이지보다 더 보기 드문 이 오이스터 내장이죠. 너무 이쁩니다. 자, 일단은 지금 50km 상당히 조용합니다. 자, 이렇게 급차선 변경해도 차 너무 부드럽습니다. 쫀쫀하고요. 잡소리 나는 거 없고 너무 좋습니다. 자, 조용하죠? alignment도 잘 맞고요. 일단은 저도 오이스터 내장 들어간 차는 처음 봅니다. <laughs> 살면서 처음 보고 F10을 이렇게 많이 잡는 딜러인데도 처음 봅니다. 베이지 시트나 시나몬은 많이 사봤지만 이 오이스터 내장은 저도 사실 국내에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자, 이제 한번 달려볼게요. 네, 잘 나가고, 네, 출력 부족하고 이런 거 전혀 없고, 엔진 경고등 뜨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아, 이 역시 이 실키식스가 명작이죠. 이 N52 엔진은 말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부드럽고 다이나믹하고. 자, 이제 수동 모드로 갈게요. 자, 3단입니다. 4단, 5단, 6단. 네, 다 기어 잘 들어가고요. 앞에 차가 있어가지고 더 속도를 올리진 못했습니다. 자, 다시 이제 kickdown을 하고요. 조용하죠? 상당히 조용합니다. 자, 2단입니다. 자, 1단으로 이제, 여러분 진짜 예술입니다. 자, 이제 수동으로 제대로 넣어볼게요. 3단, 4단, 5단, 6단, 더 속도 가서 7단, 그리고 좀 더 속도 올려서 8단까지. 네, 완벽합니다. 변속 충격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상 시운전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또 멋진 차가 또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